빅뱅이 일어난 거야. 백삼십칠억 구천팔백만 년. 응? 근데 그 계산이 이론적으로도 나와.
음,
이론적으로 그냥 계산하면 나와. T equal 해갖고 나와. 프리드만 방정식 통해갖고 쫙 풀고, 응? T equal 해갖고 루트 치고 뭐하고 해갖고 딱 해갖고 이 계산하면 딱 나와. 근데 이때 여기다가 측정값을 하나 넣어야 돼. 그 측정값이 뭐냐면 우주의 밀도야.
음,
근데 그 우주 밀도는 뭘로 계산하는 거냐면 빅뱅이 딱 일어났을 때 우주에 그때 남아있는 에너지 중에 이 우주 복사 에너지, 이게 복사 열기가 남아있어. 그래가지고 유럽에서도 띄우고 미국에서도 띄우고 해갖고 여러 번 인공위성을 띄워가지고 목적이 뭐냐면 우주의 곳곳에 온도를 정확히 측정을 해서 우주 밀도를 계산하는 거야. 더블유에이엠피라고 해가지고 유럽에서 우주선을 쏘아올려가지고 우주 온도를 딱 측정을 해서 우주 밀도값을 딱 집어넣어서 나온 게 백삼십칠억 구천팔백만 년이야.
오,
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인가 돼.
음,
영 점 삼팔 퍼센트인가 오차야. 어? 오차 범위도 그렇게 크지도 않아. 오차 범위가 그때 내가 계산해보니까 한 삼천, 삼천만 년인가? 삼천팔백만 년인가? 뭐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지금은 이제 과학 프로그램 천체 이거 딱 나올 때도 백삼십팔억 년이라고 딱 나온대.
음,
가장 업데이트된 걸로 하는 거야. 옛날에는 백삼십칠억 년이라고도 하고 막 왔다 갔다 했어.
어,
우리 어렸을 때는 또 다, 다른 숫자였는데 백삼십팔억 년이라는 게 제일 근접한 거야.
어,
음,
그래서 내가 깜짝 놀란 게 뭐냐면, 야, 이게 추정을 하고 막 이론적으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측정값을 집어넣어갖고 나온 거야.
음. 그렇지. 그러니까,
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평가를 받냐면 인간이 우주에 대해서 아는 게 인간이 뇌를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아는 거야.
그렇지.
음, 그러네.
이해되지?
음, 음.
이해되지? 우주를 더 많이 알아.
이야.
우리가 인간이. 그래서 어 그래서 우주는 우리가 항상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야. 어? 혜성 이런 것도 관심 가져야 되는 거지.
그렇지. 우리가 이제 그 베네태성 올 때까지 살아야 되겠네.
<laughs> 어 그럴 수는 없지만 일단 적어도 이제 그걸 우리 하나 응?
그러니까,
음,
알고 있으면 괜찮잖아. 응? 아,
그러니까 기록을 남겨놔. 내 이십 대 후손아, 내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니네 뜨니까 네가 좀 해서 기록 좀 남겨놔라.
그렇지.
딱.
그렇지.
이 커브가 딱 나와.
아멘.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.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. 예수님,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영원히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구원받은 영혼을.